좀 세- 본인 생각하시기에 그 테코스 합격했던 비결이 뭐일 것 같으세요? 예를 들어서 우빈님 사실 국비 교육 몇 달 받은 거 그 다 완주 다니고 스프링도 거의 모르는 사실 국비 교육 완, 완주하고 그리고 지인들과 하는 스터디 요거 말고는 코딩 경험은 없으셨잖아요.
음, 그때 진짜 너무 너무 간절했거든요. 그러니까 이 냉탕과 온탕에서 막 데이고 있다가 너무 간절해서 이제 그, 그 당시 코스 뽑는 과정 중에 프리코스라는 게 있었어요. 그래서 삼 주 동안 이제 한 주에 하나씩 미션을 주고 이제 미션을 해보고 결과를 제출하고 그거에 대한 피드백을 메일로 전송하는 것까지가 과제였는데 그 메일을 거의 한 번 보낼 때 한 이천 자, 삼천 자 이렇게 써서 보냈던 것 같아요.
음.
매주.
편지를?
네, 거의 편지 쓰다시피 이거 내가 이번 미션 구현하면서 이런 게 재밌었고 이런 게 아쉬웠고 이런 것들을 그냥 있는 대로 다 메모해놨다가 다시 다 적어서 그런 거에 좀 감동을 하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 추측을 해봅니다.
아,
그러니까 간절하면 어떻게든 되는 그게 있는 것 같습니다.
그니까. 네. 그러니까 뭐 코드도 당연히 잘 작성을 했겠지만 거기에 이제 엠에스지로 그것까지 첨부가 된 거군요.
코드를 잘 짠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. 그 당시 코드 열어보고 되게 충격을 받았거든요.
나중에 보셨을 때.
아, 그래요?
네, 모든 코드가 하나의 클래스 안에 들어가 있는 그 숫자 야구 게임을 보면서 아, 신기하다 이러면서 이땐 이랬구나.
아, 그럴 수 있지.
네.
국비, 국비로 배운 비전공자인데 그럴 수 있지.
네, 그 국비학원 점심시간이 되게 짧은데 그 짧은 점심시간에 이제 김밥 한 줄 먹고 그 종로 쪽에 있어서 매번 청계천을 산책을 했거든요.
네. 네.
아,
그래서 그때 계속 고민했던 기억이 나요. 아, 이걸 어떻게 refactoring 해볼까 말하면서 그 간절함을 담아서 계속 고민을 한 거를 또 녹여내고 이런 식으로 간절함이 좀 키가 아니었나.
음, 음. 그렇게 합격을 하고 이제 테크코스 이제 시작을 하셨잖아요.
네.
좀 어떠셨어요?
어, 네. 너무 재밌었어요. 그때는 드디어 원하던 교육을 받는구나라는 생각에.
음,
그러니까 확실히 하면서 가장 느낀 것 중에 집단지성이 정말 강력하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
음,
그래서 확실히 이제 막 배우는 단계에서는 서로 뭔가 아는 걸 이제 자연스럽게 얘기하고, 사실 교육하다가 뭔가 밥 먹으러 가서도 맨날 개발 얘기하고 막 이러니까 그런 것들이 좀 효과가 엄청 크더라고요.
음.
성장하는데.
음.
그런 게 되게 좀 키가 아니었나 생각을 해봅니다.
그 요즘은 좀 어떤 고민을 많이 하세요? 캐치에서 일하시면서?
어, 일단은 이제 뭐 이직한 지 얼마 안 되기도 했고 기대치가 높은 상황에서 뭔가 합류를 해가지고 아, 그것도 어, 뭐, 네, 그런 게 있을 수 있으니까.
음. 아, 저 사람 배민에서 뭐 했고 막 이렇게 예. 진짜 잘하는 개발자다 이러면서 막 얘기를 하고 하셨으니까.
네.
예.
또 이력서만 번지르르 한 사람 온 거 아닌가 막 이런 얘기 할까 봐 길에 겁먹어가지고
일단은 지금 이제 가신 팀에서 인정받는 거가 가장 큰 고민이시네요.
네, 맞아요.
그러면 지금 속해 있는 팀에서의 가장 큰 고민은 뭐예요?
서비스가 이제 한창 빠르게 커, 커나가고 있고 뭐 경쟁사도 확실한 상태고 이러니까 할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.
음,
그러니까 비즈니스 과제도 많고 근데 그 비즈니스 과제 안에서 또 정말 우리가 하고 싶은 건 뭐지라는 게 이제 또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좀 두 마리 토끼를 좀 잘 잡으면서 가는 게 지금 저희 파트의 고민이지 않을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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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매, 매주 main feature 열심히 나가고 있기 때문에.
그 속도감 때문에 멀미 나진 않아요?
어, 근데 확실히 이제 빠르기만 하면은 좀 멀미가 나기는 하는데, 그게 요즘은 또 이제 런칭하고 조금 안정기와 속도감 둘 다 좀 챙기려고 하는 편이어서, 네, 지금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.
음. 그 목적 조직을 두 번 경험하셨잖아요.
음, 네.
배민에서도 목적 조직을 경험했고 여기서도 목적 조직인데 사실 이제 배민에서 목적 조직은 하나의 서비스에 있는 그 작은 모듈을 담당하는 목적 조직이고 여기는 하나의 통 서비스 전체를 어쨌든 뭐 작은 서비스지만 그래도 어쨌든 서비스 전체를 이제 관리하는 목적 조직이잖아요.
음, 음.
둘 간의 경험해 보시는 좀 어떠세요?
확실히 서비스가 작으니까 재밌긴 하죠.
음,
네. 내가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영역도 되게 넓고 이러다 보니까 하나의 프로덕트를 진짜 같이 여러 직군이 같이 만든다는 그 느낌이 되게 끈끈한 느낌이 되게 강해서 그게 좀 재밌긴 하더라고요, 확실히.
음, 음, 음. 그 팀이 그 이렇게 사람들 채용할 때 혹은 이제 우, 우빈님이 면접관 들어가신지를 제가 잘 몰라가지고 아직 뭐 수습 기간이셨으니까 최근까지는 뭐 아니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좀 팀이 생각하는 좋은 팀원의 기준 같은 게 있어요?
음.
우빈님 팀이 생각했을 때?
저도 면접관 이제 막 들어가기 시작해가지고 네, 그런 것들을 저도 지금 아직 기준이 아직 정비가 뭔가 텍스트로 정비가 안 된 상태예요.
음, 음,
그래서 막연하게 뭔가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은 있는데 뭐 테스트 코드 작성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뭐 이런 것들, 문서 작성이나 팀의 공유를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는지 뭔가 저는 뭔가 그 정산팀에서 배웠던 그런 것들, 향로님이 강조하셨던 그런 것들이 저도 좀 기조가 맞아가지고 그런 기준을 좀 많이 생각을 하고 있긴 한 것 같아요.
음. 그 생각하셨을 때 그러면 어쨌든 이제 이 현업에 오신 지가 삼 년 넘게 일하셔 삼 년 삼 개월, 삼 년 사 개월 정도 되셨는데 본인이 생각했을 때 아, 저런 사람이 좀 좋은 개발자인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어떤 기준 같은 게 있으세요?
음.
아니면은 뭐 기억이나 이렇게 봤던 분들 중에서?
요즘 하던 고민이 딱 그거였어요. 그러니까 팀에서 잘한다고 인정을 받는 사람들은 왜 인정을 받는 걸까라는 게 너무 궁금했어요.
음, 아. 음.
사실 두 분 생각도 들어보고 싶기도 했고 역질문.
아, 역질문으로.
저는 그거를 이제 대충 한 세 가지 정도로 뽑았었던 것 같아요. 하나는 실력이고, 예, 하나는 이제 인성이고, 그리고 또 하나는 기억이 안 나요.
음.
그 두 개가 이미 다 채워진 거 아니야?
실력이랑 이제 인성이랑, 그러니까 같이 있을 때 좀 힘이 나는
음.
음.
케미를 이렇게 만들어 줄 수 있는 약간 그런 분이 이제 또 필요하다라고 생각하거든요.
음. 이- 그게 저도 완전 공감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쨌든 호돌맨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여태껏 만났던 팀원들 되게 많은데 그 중에서 같이 일할 때 가장 좋았던 팀원들을 떠올리면서 면접을 보는 것 같기는 한데 그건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확실히 음, 부정적인 팀원은 잘 안, 안 뽑게 되는 것 같아요. 그게 아무리 실력이 좋아도. 전 여기가 지금 네 번째 회사니까 보면은 안 되는 이유를 먼저 찾는 분들이 꽤, 많- 꽤 많거든요, 생각보다.
음.
예. 저도 근데 되게 이제 안전지향주의여서 아 이거 이러면 위험할 것 같은데에 대한 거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위험할 것 같은 이유를 대면서 그러니까 이걸 이런 방식으로 해야 될 것 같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좋은데 그러니까 그렇게 그런 기능을 하면 안 된다든가 그런 서비스를 하면 안 된다든가 혹은 이거 왜 해야 되느냐는지 그러니까 왜 해야 되는 게 어딨어. 그냥 대표님이 하자고 하면 하는 거지. <laughs> 근데 이제 <laughs> 그거를 이제 지금 여기에서 부족한 거를 먼저 떠올리는 것보다는 여기에서 그나마 좋은 점들을 먼저 떠올리는 사람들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다른 회사는 이런 거 해주는데 다른 회사는 뭐 그런 거 있는데 저 이제 전 회사 있을 때도 그러니까 이, 지금 인프런이 아닌 뭐 배민에 있을 때도 그러니까 프로답지 않은 어떤 기준점을 가지고 계신 분들에 대해서는 저는 좀 되게 좀 낙제점을 주는 편이어서 저는 이제 합격 이거 이거 있으면 합격이다 보다는 꽈락 기준이 되게 좀 명확했던 것 같아요.
네.
이거 요러면은 아무리 좋아도 다 탈락.
음.
그러니까 아무리 좋아도 이런 이런 기준들을 통과하지 못하면 무조건 탈락하는 기준들이 몇 개가 있거든요, 저한테는.
네.
우빈님한테도 그런 게 있어도 좋을 것 같아요. 음, 아무리 좋아도 이게 안 좋으면은 진짜 같이 하기 힘들다 라는 것들이 있을 거여서 그래서 저는 뭐 말을 전달하시는 방식이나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사회적인 매너, 그러니까 음, 어른들끼리의 대화가 어느 정도 익숙하신 분이 있는데 사회생활 한 사람들끼리의 커뮤니케이션 매너, 비즈니스 매너가 없으신 분들 혹은 조금 부정적인 분들 이런 분들은 아무리 기술력이 좋고 인사이트가 좋아도 초기에는 뭐 스타트업 초기에는 받을 수 있다고 치는데 왜냐면 그때는 뭐 손이 하나라도 부족 좀 아쉬우니까.
음. 음.
근데 음, 팀원이 채워지고 나서부터는 진짜로 저는 아무리 좋아도 안 뽑고 있는 편이어서 좀 그런 기준으로 좀 봤던 것 같아요.
음.
근데 뭐 개발 실력이야 이런 거는 어차피 뭐 물어볼 거 아니에요. 뭐 코딩 테스트든 면접에서 물어보니까 뭐 어차피 그거는 뭐 좀 나올 것 같은데, 그 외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향로님 말씀하신 대로 이제 꽈락선을 두는 것도 좋은 것 같고, 그리고 또 이제 얘기를 하다 보면은 그냥 꾸며, 꾸며내 약간 좀 착한 것처럼 이렇게 보이려고 이렇게 하더라도 이게 얘기를 하다 보면은 나오거든요, 어차피.
맞아요. 음. 어. 맞아요.
네, 그래가지고 그 느낌을 잘 보고 판단하는 게 좀 좋지 않나 싶고, 그리고 어, 약간 짧은 팁이지만 괜찮은 것 같은데 뭔가 느낌이 약간 좀 뭔가 이상하다라고 하면 그냥 안 뽑는 게 맞아요.
네. 어, 그건 진짜 맞아요. 네.
예.
어.
진짜로.
그러니까 내가 이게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것들이 많거든요, 면접 보다 보면.
네.
<laughs> 아니, 이 사람 되게 말도 잘해. 내가 물어보는 거에 진짜 완벽에 가깝게 정답을 다 얘기를 해.
음.
그런데 뭔가 지금 찝찝한 그런 게 남을 때가 있어요. 그러면은 그냥 안 뽑는 게 맞습니다.
맞아요.
그리고 어, 이게 뭐 회사 시스템마다 좀 다를 수 있는데 바로 결정하려고 하지 마세요. 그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하루 이틀 좀 되새김질 해보면서 어, 떠올리면서 평가하는 것도 방법인 것 같습니다.
음. 그래서 저희, 저는 이제 우빈님이 가능하면 그런 쓴맛을 안 보면 좋겠지만 영원히, 영원히 안 보면 또 그것도 좀 아쉽지 않나?
그쵸, 그쵸.
네.
어느 타이밍이 될지 모르겠는데.
<laughs> 그럼 이제 저 사람 내보내지도 못하고 진짜 이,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라는 문제도 생기거든요.
음. 음.
진짜, 진짜 써요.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사람 내보낼 수 없거든요. 이렇게 가능하다고 하면 이제 수습 기간 때 이제만 어떻게 보면 합법적으로 가능한데, 이렇게 사람을 내보내는 거를 무슨 저희가 지금 게임처럼 얘기해서 조심스러운데, 어쨌든 서로 잘 맞을 때 시너지가 나는 거니까.
음, 음. 음, 음.
근데 그걸 내보낼 때 면담하고 이제 좀 팀이랑 많이 안 맞으시니까 아무래도 서로 더 잘 맞는 팀원, 저- 서로 잘 맞는 팀을 찾아서 헤어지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걸 누군가 또 이야기하고 그 과정이 있잖아요. 그게 진짜 빡세거든요. 근데 인생을 길게 봤을 때 한 번쯤 얘기해봐도 괜찮은 것 같아요.
아.
오답 노트. 대표님과 저의 오답 노트가 있죠, 또. <laughs> 채용 프로세스를 막 개선시켜 가고 있죠, 그걸 보면서.
<laughs> 그러니까 오- 이게 틀려봐야 오답, 오답 노트도 쓰지. 안 틀리면 어떻게 써.
음.
네, 대표님이랑 저랑, 아, 대표님 이번에도 배웠네요. <laughs>
<laughs> 일부러 이상한 사람 뽑으라는 건 아니지만 혹시나 우비님 생각했을 때 이렇게 잘못된 채용이 있었다고 하면은 아, 오답 노트 하나 썼다 정도로 긍정적으로 바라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 음.
그 어쨌든 이제 우빈님이 여러 가지 저희 질문에 이제 많이 대답을 해주셨는데 우빈님도 혜택을 얻어 가셔야 되니까 강의 홍보 한번 하시죠.
네.
음.
<laughs> 그 한번 열어볼까요?
준비해.
그 우빈님 그 강의 만드신 거 강의 페이지 하나 열어서 볼까요? 그러면? 네, 우, 우빈님이 요번에 새로 만드신 테스트 관련된 이제 강의인 거고, 뭐 자세한 거는 저보다는 우빈님이 설명해 주시면 좋으니까 우빈님 한번 요 강의에 대한 설명 한번 해주시겠어요?
예.
실무 테스트 코드가 궁금한 어떤 취준생 분들이나 아니면 뭔가 테스트 환경 자체가 좀 어색한 그런 주니어 개발자 분들 대상으로 한 강의고요.
음.
그래서 좀 스프링하고 제이피에이 기반에서 어떻게 하면 좀 깔끔한 테스트 작성할 수 있을지 그런 것들에 대한 고민을 좀 녹여낸 강의입니다. 그래서 실제로 이제 뭐 테크코스나 이런 쪽 리뷰어 활동하면서 어떤 큐 앤 에이 받았던 것들 그런 것도 좀 많이 녹여내려고 했고요.
음.
그런 테스트 코드에 대한 갈증 있으신 분들 좀 수강하시면 네, 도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음.
생각보다 벌써 많이 수강을 해주셔가지고
그러네요. 이백사 명.
음.
네, 그래서 이게 전 이력서의 그 여파인 건지 감사하게도 수강을 많이 해주셨네요.
삼 점 오 점 영. 예. 아.
아래 그 강의 한번 뭐뭐 하시는지 목차 한번 볼까요?
예.
음.
테스트가 사실 왜 필요한가에 대한 그 동기가 있어야 작성을 하게 되니까요. 그 부분을 좀 많이 강조를 하고 있고요.
음. 예, 예.
뭐 단위 테스트부터 시작해서 어떤 통합 테스트까지, 그래서 인수 테스트까지는 다루지 않았고, 그래서 통합 테스트까지 해서 어떻게 좀 잘 다루는지, 그리고 뭐 mocking 같은 경우는 어느 상황에 사용하면 좋은지 이런 것들을 좀 녹여내려고 했습니다.
예. 음.
아니 그리고
티디디에 대한 내용도 있네요.
네네네. 그래서 뭐 티디디만 다루는 강의들도 있고 막 한데, 그래서 티디디만 떼놓고 뭐 강의하지는 않았지만 그 내용을 넣긴 해야 될 것 같아서 넣으면 또 좋고.
예. 예. 음.
아니 생각보다 강의 시간도 길어요.
그리고 예.
열두 시간 넘더라고요.
아, 맞아요.
음.
찍다 보니까 길어지더라고요.
<laughs>
내가 생각했던 건 이게 아닌데 하면서 시행착오를 좀 많이 겪었습니다.
아. 스프링 제이피에이 기반 테스트 해가지고 persistent layer test, business layer test, presentation layer test 이런 것도 나와 있는데요.
이게 실제로 라이브 코딩 하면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확실히 좀 호흡이 좀 길어지긴 했는데,
예. 아.
음.
네, 최대한 실무에서 어떻게 작성하는지 보여주려고 네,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.
음.
일단 제가 이게 강의 준비하면서도 그런 이제 뭔가 개발바닥에서도 그런 내용들이 많이 나왔던 것 같은데 테스트 자체에 대한 갈증을 느끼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
네. 예.
그래서 요것만 따로 떼서 강의 준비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이제 작년부터 하게 됐고, 이제 실행에 옮기니까 확실히 좀 지금 피드백 같은 것도 막 오고 있는데, 어, 테스트만 똑 떼서 조금 공부하고 싶다?
음. 예. 예. 예.
음.
실제로 실무에서 어떻게 best practice로 테스트를 작성하는지 궁금하다? 이런 분들이 많아서 좀 그런 분들이 들으시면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음. 음. 아예 테스트 쪽을 처음 접하시는 분이 들어도 될까요? 우빈님, 초보 시장이 좀 돈이 되니까요.
어.
그렇다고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.
<laughs>
<laughs>
아, 그럼요. 취준생분들 타겟으로 이제 처음에는 준비를 했던 거기 때문에 네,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학습하시면서 같이 병행하실 수 있도록 구성을 했습니다.
예, 예. 예, 감사합니다.
역시 인프런도 이제 백엔드 테스트 코드 강의들이 하나둘씩 생기고 있어가지고 마음이 든든합니다.
음.
<laughs> 네, 그러면은 저희 요렇게 이제 뭐
아, 예, 우빈님 <laughs> 마지막으로 혹시 하실 얘기 있으신가요?
아, 이십일 년 그때였던 것 같은데.
이십일 년이죠.
이십일 년.
네, 거의 이 년, 이 년 만에 후속 영상을 찍게 돼서 되게 영상, 영광이고요. 이 영상이 또 어떻게 어떤 여파를 몰고 올지 모르겠는데 이력서에 맞는 잘 부합하는 삶을 살도록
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
노력하겠습니다. 네.
캐치테이블의 화력을 좀 믿어보겠습니다.
그럼요. 저도 믿고 있습니다.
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아, 네. 저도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, 우빈님. 또 다음에 뭐 또 재밌는 이야기로 또 봬요.
네, 좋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